안녕하세요. Y비타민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부터 저희 가게의 메인 비타민인 연금지 비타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연금지 비타민에는 꼼꼼한 기획력이 들어있습니다. 케이비 캠퍼스타에서 웹드라마 스물의 맞춤법의 총기획자로 활동하면서 이십 대가 공감할 수 있는 취업, 서투름이라는 소재를 담아 청춘 시리즈물을 기획, 제작한 경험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뛰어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들어있습니다. 학창시절 전교회장의 역할을 도맡았던 경험에서 시작하여 학과 부회장, 단과대 총국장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수많은 발표의 기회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. 따라서 책임감을 가지며 무대 위 스포트라이트를 맞으며 마이크를 쥐는 일은 그 누구보다도 자신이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헐, 뭐라고요? 지금 당장 연금지 비타민을 구매하시고 싶으시다고요? 더 다양한 매력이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 맛보고 싶으시다면 연금지의 Y비타민 가게에 다시 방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케이티 Y퓨처리스트는 케이티 Y 브랜드에 대한 마케팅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이를 직접 실행하며 콘텐츠 제작부터 채널 운영까지 폭넓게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대외활동입니다. 따라서 마케팅에 대한 열정과 케이티와 Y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를 적극적으로 어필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본인에 대한 명확한 키워드와 이미지를 설정한 후 이를 가이드라인으로 삼아 본인을 피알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케이티 Y퓨처리스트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